감자! 자, 저도 처음 도전해보는데 한번 이게 해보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이 있어서, 어탁이란 무엇이냐, 한마디로 그냥 물고기 잡은 물고기를 갖다가 먹물로 이렇게 덕써서 물고기를 그냥 도장 찍는 거예요. 한마디로 물고기를 잡으러 갈게요. 잠깐만, 갑오징어 잡으면은 자연어탁 아니야? 먹물 쏘면 그거 발라가지고 그냥 누르면 되잖아. 아, 걔는 비늘이었구나. 걔는 어탁이 아니야. 뭐야 그러면? 갑탁인가? 자, 이거 하나, 그리고 가방 하나, 그리고 낚싯대 한 대, 이렇게 준비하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탁을 하는 거니까 물고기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사서 하진 않고 잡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좋아요. 날씨도 이만하면 좋고요. 끝으로 한번 보내서, 자, 완전 끝이죠. 감고 톡, 톡, 톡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아하, 밑에 걸렸어요. 물고기가 거의 다 걸어놨을 거야. 나를 유인했을 거야, 내 낚싯대를. 여기 물고기 없어, 이 개 같은 거. 아니야. 네, 죄송합니다. 멀리 한번 던져볼게요. 좀. 물고기가 있겠죠. 예. 액션을 잘못 줘서 그럴 수도 있는데 날씨 괜찮은데 오늘? 안 그래요? 잘 모르나? 미안해요. 저밖에 안 느끼고 있군요, 이 날씨를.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채비 좀 바꿀게요. 네, 죄송합니다. 채비 한 번만 바꾸겠습니다. 3월달이 되게 안 좋다고 하긴 했어요. 유튜브에서 어떤 프로님이 말씀한 거 들었거든요. 제가 배스 낚시 프로는 아니잖아요. 그냥 프로처럼 사재기 같은 걸 많이 해서 그렇지. 예, 죄송합니다. 앞으로 사재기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사재기도 아니지 뭐 이게. 밑걸림 프로였으면 내가 1등이었을 텐데. 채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탁하기 되게 힘드네. 아, 누구야 어탁하자고 한 내가 하자 그랬구나. 죄송합니다. 프리리그로 한번 바꿔볼게요. 프리리그로. 전 호구니까 호구웜 쓸게요. 자, 호구웜이라는 이겁니다. 가재. 투투투투투 하면서 오는 이 가재.
내가 호구야? 호구험 사용한다고 누굴 호구로 봐? 이 자식들이 말이야. 아, 안 잡히면 나 여기 안 온다. 안 놀아줘. 죄송합니다. 여기 물고기 없어. 물고기가 개뿔 있어 여기에. 여긴 배스가 없습니다. 여긴 물고기가 안 살아요. 여기 물고기가 살지 않습니다. 잠시만요. 캐리 한번 다시 바꿔볼게요. 아, 이 정도면 문제 있는 거야. 아, 진짜로. 아, 이거 아니야. 메탈 바이브. 메탈 바이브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색깔 이쁘죠? 에이, 잡혀야 된다 이제 인간적으로. 주지마! 아, 됐어! 이런 거 필요 없다고! 필요 없어! 씨. 야, 안 된다 이거. 야, 씨, 이거 아니다 이거. 와, 8,000원짜리다. 씨. 장난하지 마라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아, 안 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나 여기 조만간 여름에 잠수해가지고 내 거 다 꺼낸다. 개 같은 거. 이제 바람 많이 불어 집에 가야 돼. 잡는다 씨. 자, 잡을게요. 잡을게요 여러분. 건드렸는데 이거 뭐야? 잡았어. 잡았어요 여러분. 잡았어요. 우하! 자, 호금 제대로 먹었습니다. 우하. 아, 바늘털이 한다 씨. 아이씨. 바늘털이에요 얘 지금. 와, 나 순간 깜짝 놀랐네. 바늘털이 허브하길래. 아, 눈에 걸렸네. 미안하다 야. 고의로 한 건 아니야. 용서하지. 미안해. 다운샷으로 잡았습니다. 다운샷. 야! 가만있어! 바늘털이 하지마. 혼나. 혼나! 혼나, 이 새끼야! 혼나! 혼나, 이 새끼야! 혼나. 가만있어. 혼나. 나 진짜 화낸다. 봄베스. 한 3자 딱 되는 것 같습니다. 3자 약간 넘는 것 같아요. 약간. 가만있어. 이거 이제 원래 바다에서 많이 하는 건데, 예. 여기 밑에 이렇게 닫고 물을 채울 수 있어요. 이렇게 던져가지고. 여기가 좀 살거든요. 또 여기 안에서. 항상 말하는 거지만 주변에 떨어진 낚시채비랑 그런 거 다 가져가야 돼요. 아까 쓰다가 이렇게 한 거 다 가져가야 돼요. 뭐 떨구거나 그런 거 있으면은. 그게 낚시 매너예요. 어탁하러 갑시다. 어탁! 제가 사실 어저께 잡아놨어요. 못 잡을 줄 알고 잡아놨거든요. 미리서. 여기 있는 거 사이즈가 좀 더 커요. 이걸로 한번 하고, 저기 있는 거는 제가 고양이 먹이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 동태됐어. 구웠, 익었어. 얼었어. 미안하다. 어저께 날씨가 많이 추웠지? 내가 그 생각을 못했다, 야. 미안하다. 내가 비누를 살살 해가지고 그래도 네가 살았다는 그런 기록을 남겨줄게. 그게 내 일인 것 같아. 비누 같은 거 좀 깨끗이 해. 미안하다. 얘도 그 애기 있거든요. 이 물고기마다 이게 있어요. 이 끈적한 게. 이거 벗기느라고. 너도 다 이해하지, 나? 이해할 거라고 생각해. 얘 사자예요, 사자. 근데 하루 놔뒀다가 굳었네. 근데 오히려 이게 더 좋아요. 예. 굳으면은 모양이 안 흐트러지거든요. 깨끗이 하자, 그래도. 그냥 어탁 할 거면. 숨은 그림 찾기. 고양이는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응? 쳐다보고 난리야. 이 니거 아니야, 엄마. 한 마리 더 있으니까 그걸로 줄게. 양아치야. 어탁을 할 때는 물기를 잘 닦아줘야 돼요. 자, 이제 먹을 준비합니다. 먹을. 좀 많이 뿌려야 되겠죠, 먹을. 생선 한 마리를 찍어야 되니까요. 물티슈가 마른 거예요. 마른 물티슈. 아마 이게 거의 딱 좋을 것 같아요. 마른 물티슈고요. 눈은 빼고 이렇게 여기저기 다 묻히도록 하겠습니다. 어탁을 배운 지 어느덧 1시간 반 소자 깨우쳤나이다. 사진을 찍으면 된다는 것을. 장갑을 한번 바꿉니다. 한 방에 가자. 내 손에는 먹이 묻으면 안 돼, 이 손에는. 한지가 찢어졌어요. 다시. 얘가 금방 말라버려요. 상상을 못했는데 생각외로 빨리 말라. 밑에 이게 흡수를 해버리네. 아가미 쪽에서 자꾸 물이 나오네. 씨. 자꾸 찢어져, 씨. 그래서. 그리고 여기만 더.
이제 보고 그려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그려야 될 것 같은데요? 내가 생각한 건데요. 아, 거짓말 안 치고 이거 지느러미 잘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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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안 그러면 모양 안 나와. 붓 좀 사왔습니다. 네, 좀 모자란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리려고. 완성했습니다. 어탁. 히트 자개 4짜리 어탁입니다. 다음에 좀 더 큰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모아야죠, 이렇게 해서. 네. 히트 자기였습니다. 바닥에 그냥 먹이라니. 끝난 줄 알았는데 먹이라니. 먹이라니.